여러분, 혈압 때문에 걱정 많으시죠? 5분만 투자하면 혈압을 훅 떨어뜨릴 수 있는 마법 같은 스트레칭. 지금 바로 시작해 볼까요? 먼저 어깨를 으쓱으쓱. 어깨 결림도 풀고 혈압도 잡고. 이번엔 목을 좌우로 쭉쭉 늘려주세요. 뻐근했던 목이 풀리면서 혈압도 내려가는 느낌. 다음은 팔. 팔을 쭉 뻗고 손목을 돌려주세요. 손목 돌리기는 혈액순환을 돕는다는 사실. 이제 다리를 쭉 뻗고 발목을 돌려주세요. 종아리 스트레칭은 혈압 완화에 아주 효과적이랍니다. 이 모든 동작 딱 5분이면 오케이. 어때요? 정말 쉽죠? 매일 꾸준히 하면 혈압 관리 어렵지 않아요. 오늘부터 저와 함께 건강한 습관 만들어요. 5분 스트레칭으로 혈압 잡고 활기찬 하루 시작하세요. 혹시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.